네, 안녕하십니까. 2024년 5월 1일 지금 저 멀리 백제의 군산 지역으로 서쪽으로 해가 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구름 속에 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 이렇게 구름 속에 들어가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주 이렇게 쭉 내려갔습니다. 아주. 자, 저 멀리는 여기는 용마산입니다. 용화산입니다. 용화산. 익산의 용화산. 여기는 왕궁리, 백제 왕궁리 유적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